예, 저는 지금 을지로의 한 건물 앞에 나와 있는데요. 이 건물 삼 층에는 별다른 간판은 눈에 띄지 않습니다. 한번 이 좁은 계단을 따라서 뭐가 있는... 아, 나, 나. 어쩌다가 이렇게 오시게 됐는지가 좀...
아무래도 일 층 상권 같은 경우는 저희가 들어갈 수 있는 금액이 아니었고요.
음...
그래서 여기가 그렇게 경리단처럼 막 떴으면 좋겠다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너무 안 좋아질 것 같아서 상황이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.
홍석천입니다. 이었던 곳이거든요.
이른바 이제
그 아티스트들이 다 쫓겨난 거예요. 부흥할 수 있는 찬스가 분명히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저기 다른 지역에는 이렇게 죽으면은 구청에서 월세를 좀 팍팍 줄여주는 게 거기
네. 네. 네.
어...
지금 대박 나고 있대. 근데 <laughs> 용산 구청장은
파리시가 부동산 관련 투자회사를 직접 만들어서 빈 점포를 사들인 다음에 소상공인들에게 장기 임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임대료를 오 퍼센트 이하로 인상하겠다고 약속한 임대업자에게 최대 삼천만 원까지 건물 리모델링 비용을 지원하는 겁니다.
비싼 임대료를 내느니 그 돈을 모아서 아예 건물을 사겠다고 선언한 주민들을 만나보겠습니다.
제가 좀 뿌리 박혀서 작업할 작업 공간도 필요하고.
음, 음. 골목이 사라지면 문화도 사라집니다. 건물주와 상인 그리고 시민이 함께 힘을 합쳐 골목 상권을 지켜야 할 이유입니다. 로드맨이었습니다.